발언 신청해 주신 분, 예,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정의로운 민주 부산 시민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제18대 대통령 선거무효 소송인단 대변인 이주연입니다. 시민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기 전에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제18대 대통령 부정선거 백서가 발간되었습니다. 이 백서를 여러분이 구입해 주시면 저희들이 방송국도 개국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언론은 이미 죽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희들이 방송국을 개국해서 매일 저녁 10시부터 12시까지 18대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자행된 부정선거의 전모를 국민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방송국 장비 구입해야 되고요. 전국을 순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도와주시면 더욱 열심히 해서 반드시 이명박을 처벌하고 박근혜를 사퇴시키겠습니다. 여러분, 부산시민 여러분, 구호 바꿔야 합니다. 공자가 말씀하셨죠? 나라를 다스리는 첫 번째 덕목은 정명이다. 이름을 바로 써야 말이 서고 말이 서야 일이 된다고 했습니다. 애매모호한 박근혜가 책임져라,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박근혜 사퇴하라고 요구해야 합니다. 여러분, 국정원 해체 하겠습니까? 국정원 해체 절대 하지 않습니다. 무엇을 요구해야 합니까? 국정원 대통령 직속기관입니다. 제18대 대통령 선거관리 이명박 정부가 했습니다. 그러면 그 책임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이명박에게 있지 않습니까? 이명박을 처벌하라고 요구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부정선거 백서를 이왕에 가져왔으니 이거를 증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약식으로나마 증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곳 부산이 낳은 정의로운 투사입니다. 중앙선거관리원에서 28년 동안 근무하고 대통령 18대 대통령 선거무효소송인단 대표로 선거소송인단을 이끌고 계시는 우리 한영수 대표께서 우리 김철수 전교조 부산시 지부장님께 전달하는 약식 기증식을 하겠습니다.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김철수 지부장님 땡 잡았습니다.
제가, 네, 고맙습니다. 제가 말씀을 줄여야 합니다. 주최 측에서 요구했는데 서울에서 7시간, 광주에서 5시간 왔습니다. 오늘 광주에서 광주 학생 독립항일운동 기념행사가 있었습니다. 제가 사회를 봤는데 시간이 없어서 부랴부랴 오느라고 이렇게 복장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도 괜찮죠? 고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무엇 때문에 서울에서 광주에서 이렇게 한달음에 달려왔겠습니까? 지난 1월 4일 전국의 10,000명에 가까운 시민들이 제18대 대통령 선거무효 소송을 대법원에 제기했습니다. 9월 26일 첫 변론기일이 지정이 되었는데 그것을 대법원은 아무런 이유 없이 연기해버렸습니다. 이대로는 법치를 확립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구해야 합니다. 대법원은 즉각 18대 대통령 선거무효 소송을 속행하라! 그리고 지난 5월 9일 여러분 마음속 총체적 부정선거 배후의 주역 이명박, 박근혜, 김무성, 원세훈, 김용판, 김능환, 이종우, 문상부, 댓글려, 김하영을 검찰의 형법 제87조 내란죄, 형법 제91조 국헌문란죄로 고발 조치했습니다. 여러분, 이들을 즉각 구속해서 처벌해야 합니다. 현행법이 허용하는 최고형으로 다스려야만 우리 아이들에게 올바른 가치관을 심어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럼 무엇 때문에 대법원에 소송을 제기하고 무엇 때문에 듣기만 해도 무시무시한 국헌문란죄, 내란죄로 고발했는지 참 한 가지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296쪽에 달하는 부정선거 백서의 내용을 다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들이 어떤 죄를 저질렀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2012년 12월 19일 투표하셨죠? 맞습니까? 그런데 이명박을 비롯한 총체적 부정선거 세력들은 여러분이 투표하기 하루 전 12월 18일 오후 1시 11분에 개표 자료를 이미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투표가 끝나자마자 그 조작된 개표 자료를 방송 3사를 비롯한 전 언론기관에 배포했습니다. 여러분들은 멘붕이 왔습니다. 이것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중앙선관위의 자료실에 들어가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가기관이 선거에 개입하는 순간 내란죄가 성립됩니다. 국헌문란 내란 세력을 반드시 현행법으로 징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2300년 전 그리스의 철학자 플라톤이 말했습니다. 정치에 참여하지 않는 가장 큰 벌은 가장 저질스러운 인간들에게 지배당하는 것이다. 지난 5년 동안 사기와 거짓말, 이명박에게 지배당한 것도 서러운 우리가 무엇 때문에 친일과 기회주의, 역사 왜곡, 총체적 부정선거를 자행한 내란 세력에게 또다시 지배당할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부산 시민 여러분, 여러분이 유일하게 박정희 독재 정권과 맞짱 뜬 부마항쟁이 있었기 때문에 광주 민주화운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여러분의 정의로움으로 이명박을 처벌하고 박근혜를 반드시 사퇴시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정리 말씀 구호 세 가지 하겠습니다. 단문입니다. 큰 소리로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갑니다. 민주주의 수호하자! 이 목소리로는 민주주의 수호할 수 없습니다. 더 큰 목소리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이명박을 처벌하라! 목소리 조금만 더 높이면 처벌 가능합니다. 이번에 마지막입니다. 박근혜는 사퇴하라! 고맙습니다. 부정선거백서 많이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